장미 사려고 계획 중이신가요? 만약 화분이 아닌 정원에 심을 장미를 찾고 계신다면 지금 이맘때가 구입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때쯤 정원에 심어 놓아야 오월에 화려한 장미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미를 구입하러 화원에 가면 장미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장미가 꽃도 피어 있고 실물을 확인해야 뭘 살지 결정을 하는데 장미에 대해 잘 모르는 저 같은 초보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름표만 딸랑 있는 장미를 보고 있으면 답답합니다. 예전에 제가 꽃이 안 핀 상태에서 장미를 구입했다가 제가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보라색 장미가 펴서 실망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는 일이 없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 체크사항을 미리 체크해 놓으시고 장미를 구입하러 가시면 됩니다. 더불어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영상 중간중간에 소개되는 장미들 중에서 여러분이 앞으로 평생 아끼고 사랑하게 될 최애 장미를 발견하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저는 아직 장미 초보여서 오늘 영상은 장미 전문가 선생님의 많은 도움을 받아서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다섯 가지 체크사항 중에서 세 가지 필수사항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벼락이 붉은색인데 거기에 붉은색 장미를 심어 놓으면 안 되겠죠. 장미가 담장을 타고 길게 뻗어나갔으면 하는데 담장 밑에 키가 일 미터 정도 자라는 관목 장미를 심어 놓는다면요? 역시 안 되죠. 화단 한가운데에 장미를 심으려고 한다면 관목 장미를 심어 놓는 게 좋고요. 장미가 담벼락 또는 아치를 타고 올라가게 하고 싶다면 삼 미터 이상 자라는 덩굴 장미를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장미를 심을 위치에 따라서 내가 구입할 장미의 색상, 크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장미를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 생각이 들자마자 곧장 꽃집으로 달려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내 정원을 찬찬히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상을 해보세요. 음, 저쪽은 보라색 라벤더가 자라는 곳이니까 그 사이에 살문색 장미가 피어있으면 정말 예쁘겠다. 집을 들어가는 현관 왼쪽에서는 짙은 보라색 장미, 오른쪽에서는 연한 핑크색 장미가 올라가면 좋겠네. 이렇게요. 또 화단 한가운데에서 우뚝 솟아있는 게 나무가 아니고 장미라면 정말 멋지겠는데? 덩굴 장미를 심고 지지대를 세워줘야겠다 라고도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상을 다 했으니 이제는 꽃집에 가도 되나요? 아니요. 아직 체크해야 될 사항이 더 있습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 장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을 위주로 잘 봐주세요.
방금 보신 색상 중에 여러분 눈에 확 들어오는 색상이 있었을 겁니다. 그 색상이 뭐였나요? 그 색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입니다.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장미의 색은 이런 로알드달과 같은 색인데요. 예전에 구입했던 장미가 꽃이 피고 보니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보라색 장미여서 실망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장미를 많이 심다 보면 정원에 다양한 색상의 장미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도 처음 장미를 구입하실 때는 여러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색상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장미를 구입하러 가실 때는 사전에 여러 가지 장미를 검색해서 마음에 드는 장미를 찾고 그 장미의 이름은 꼭 메모를 해서 가셔야 합니다. 다음 보여드릴 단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모두 장미의 향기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들입니다. 제가 자스미나의 향기를 처음 맡았을 때 약간 충격이었습니다. 어떻게 장미에서 이렇게 새콤달콤한 향기가 나는 거지? 하면서요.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장미향하고는 너무 달랐습니다. 그동안 제가 알고 있던 장미향은 학교 담장에 붉게 핀 장미의 향, 아니면 선물로 받은 꽃다발에서 맡았던 장미향 이런 거였는데요. 자스미나의 향기는 생전 처음 맡아보는 기분 좋은 향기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향기 관련해서는 장미를 사러 가기 전에 미리 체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오월이 되고 직접 장미가 핀 곳에 가서 향기를 맡아야 내가 어떤 향기에 끌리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이 장미를 고를 때 참고하시라고 향기로 유명한 네 가지 장미를 간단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나에마는 기분 좋은 시트러스 향과 복숭아 향 등 복합적인 향이 나는 장미입니다. 향기상을 포함해서 상을 여덟 개나 받은 장미입니다. 다음은 제가 관리를 잘못해서 꽃도 못 펴보고 죽은 스트로베리 힐입니다. 강한 몰약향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저는 몰약향이 뭔지 아직 안 맡아봐서 잘 모르겠는데요. 아, 맡아볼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저희 옆집에 있어서 맡아볼 수 있었던 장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향기 때문에 추천하는 아브라함 다르비는 오렌지, 레몬이 섞인 과일 향이 나는 장미입니다. 꽃색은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향기 때문에 자꾸만 가까이 가서 향을 맡게 되는 먼스테드 우드입니다. 강력한 시트러스 향이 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미 구입 전 꼭 체크해야 할 사항 세 가지 외에도 추가로 두 가지 사항을 더 체크하시면 좋은데요. 그 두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무래도 초보 때는 병충해에 강한 품종을 기르시는 게 좋은데요. 그런 품종으로는 사브리나, 올리비아 오스틴, 노발리스 이런 장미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장미들의 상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해주세요. 키가 얼만큼 자라는지, 향기가 강한지, 내병성이 좋은지 안 좋은지 등의 상세 정보를 따로 정리해 놓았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는 곳은 고산지대에 속한 곳이라서 다른 지역에 비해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장미가 겨울에 강추위를 이기지 못해서 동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덩굴장미 같은 경우 길게 뻗어 올라갔던 가지가 모두 동해를 입어서 다음에 꽃을 보지 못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는 곳이 겨울에 많이 추운 곳이라면 추위에 강한 품종을 찾아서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한성이 좋은 품종으로는 안젤라, 로알드 달, 크리스티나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덩굴장미이면서 내가 좋아하는 색과 향기도 갖추고 있는데 추위도 잘 견디고 내병성도 좋은 장미를 구입할 수 있을까요? 장미가 아무리 품종이 많다고 해도 내 입맛에 딱 맞는 장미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몇 가지를 포기하시면 됩니다. 바로 내병성과 내한성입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색과 향기 그리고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자라는 장미를 발견했는데 내병성 혹은 내한성이 안 좋다. 그러면 이 두 가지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초보라고 해서 너무 내병성이 좋은 품종만 골라서 사기보다는 키우기가 좀 까다로운 품종이어도 과감하게 구입을 해서 이런저런 실패 경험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실력도 부쩍 성장해 있을 겁니다. 또 내한성이 안 좋은데 꼭 사고 싶은 품종이 있다면 이때도 과감하게 구입을 하는 겁니다. 좀 귀찮긴 해도 이런 보온재로 냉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할 때 이렇게 보온 처리를 해주면 아무리 추운 겨울이 와도 냉해를 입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과정을 모두 마치셨다면 이제는 장미를 구입하러 가셔도 됩니다. 아, 그 전에 잠깐만요. 장미 이름하고 특성 잘 메모해 놓으셔야 하고 그 메모장 꼭 챙겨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